별 모양도 그려줄까?
가. <laughs> 윤서야, 윤서야, 회오리야?
윤서 봐봐. 윤서 봐봐.
관심 없음.
관심 없네.
<laughs>
헉! 내가 제일 재밌어. 자, 이거 보세요.
얘 이게 더 재밌나봐. 회오리 봐.
하트! 와, 하트다.
나도 사랑해요.
사랑 따위 필요 없어.
<laughs>
이모 한 번. 윤서 한 번. 이모 한 번. 이모랑 같이 놀까? 이모 한 번.
오, 기발한 방법이네.
어. 뒤태 봐. 안녕하세요.
자, 엄마 자.
나? 알았어. 엄마 차. 알았어. <laughs> 그 내가 안 놀 수가 없어 요즘에. <laughs> 이 말을 하니까. 근데 애가 엄마 차 이러는데 엄마 힘든데 이럴 수가 없잖아. <laughs> 너 일로 너 혼자 놀아 이럴 순 없잖아. 이런.
너? 예보. 고마워.
아까 이모라고 알았어? 우와.
야, 이러면 안 돼.
<laughs> 옛날에 이렇게 잘 놀았거든. 와, 많이 컸다. 뭉클하다, 뭉클해.
왜 그래? 오, 대박이야.
<laughs> 지금은 <laughs> 무릎이 땅이다.
그러니까, 덮여.
근데 윤서도 옛날 생각나서 타려고 했던 것 같아.
아, 좋다, 윤서야.
잘 가는데? 어, 너 왜 이렇게 잘 타냐?
어딘지 많이 타봤나 보다.
아, 우리 집. <laughs> 이모 안 탄다. <laughs> 아. 아, 아. 아, 고맙습니다. 이거 윤서 다 먹어? 응. 엄마 나눠줘서 고마워. <laughs> 되게 잘 먹는다. 윤서 한 손 줄 수 있어? 한 손이 울었어. 배 많이 고팠구나. 노느라고.
아이, 이뻐. 아이, 잘 먹는다.